이제 뭐, 또 몇 가지 정도를 준비했죠, 오늘이요?
더 준비는 했죠.
아, 그래요?
네.
오늘 뭐 다 대방출하면은, 혹시 배틀 참전했을 때 아이템이 부족해서 참전을 못한다 이런 얘기 하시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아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요? 하나만 더 보일 수 있을까요?
하나 더요.
네.
그럴까요?
일단 하나만 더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재밌는 마술을 해볼게요.
네.
네, 네, 재밌는.
재밌는 마술. 어유, 좋아요. 재밌는 마술.
제가 뭐 똑같이 카드 한 덱을 준비했는데 이번엔 좀 파란색 카드를 준비했어요.
네.
일단 카드를 잘 섞고 진행을 할게요.
네, 잘 섞어주세요. 부디 잘 섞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카드를
어우, 완벽하게 섞었어요.
잘 섞고.
제가 섞으면 안 되죠?
아니, 섞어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제가 잘 섞겠습니다.
방송 보니까 뭔가 카드가 나오면 항상 섞으시더라고요.
네.
뺏어가서.
아, 왜냐면은, 제가 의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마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뭐, 카드 특별한 이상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네.
뭐, 그냥 막 섞어도 되는 거예요?
네, 막 섞으셔도 돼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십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잘 섞겠습니다. 뭐, 기분 나쁘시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니요, 아니요.
예.
네. 그냥 단지 아까 동전 마술이 자꾸 걸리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네.
다음번에 더, 예.
<laughs>
업그레이드. 제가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예.
알겠습니다.
사실 100원짜리만 보면은 이상하게 제가, 네, 그래요.
네. 뺏어가고 싶죠.
예, 일단은. 자, 안 보이신다고요? 막 섞었어요, 카드. 자, 이렇게, 이렇게.
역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섞어야지.
그렇지. 어휴, 한 장이 튀어나갔네요. 예. 대충 섞었어요, 이렇게.
네, 섞었습니다.
예.
네. 자, 일단 간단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네.
네. 카드는 뭐 아무 이상 없는 일반 카드겠죠.
어우, 마술사 같아요. 예.
그래도 마술사란 직업인데, 네.
아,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해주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해주고, 이런 거 해주고,
예. 네. 네. 마술사 같아요. 예, 예.
이런 거 해주고, 뭐 이런 거 해서 이런 거 해서 사라지고, 이런 거 해줘야죠.
네. 네. 아우, 마술사 같아요.
<laughs>
마술사 같아요. 네.
네.
아무튼, 예.
네, 그렇죠.
네.
자, 카드 한 장만 선택해 주시겠어요?
제가요.
네.
이거 뭐 짜고 했다고 하는 거 또 그런 거 아니겠죠?
아, 아니죠. 네.
그냥 돼서. 그냥 아무거나 뽑을게요.
네, 아무거나 뽑아주시고요.
그리고 보실 거예요, 이거?
저 안 볼 겁니다. 네, 저 뒤 돌게요.
네.
네, 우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세요.
진짜 안 보는 겁니다. 정말. 자, 뽑으신 카드는 이 카드입니다. 보이시죠? 네. 네, 됐습니다.
됐나요?
네.
뒤돌아도 되죠?
네, 됐습니다.
네. 자, 근데 보통 아까 카드를 섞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섞으셨냐?
제가 이렇게 막 섞었죠.
이렇게 섞었죠.
네.
우리 한국 사람의
그렇죠. 모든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섞죠.
이렇게 섞여요.
예, 예.
근데 보통 카드를 어느 정도 만져봤다 하신 분들을 섞어달라 하면 요렇게 섞습니다.
굉장히 잘 섞으시네요. 네. 예.
그쵸?
네.
네, 이런 리플 셔플이라는 기술 중에 하나이고요.
이게 전문적 용어로 뭐죠? 아, 리프 셔플이에요?
네. 한마디로 하나하나 섞인다고 해서 리플 셔플이라고 합니다. 네.
예.
이런 식으로 많이 섞고요.
어우, 잘하세요.
네.
어우, 마술사 같아.
그리고 어떤 미국에 가면 섞는 게 아직 발달이 크게 크게 안 됐기 때문에 요렇게 섞습니다.
미국으로 가면요. 네. 요건 무슨 셔플일까요?
Overhand shuffle이라고 저희는 부르고 있고요.
셔플 오버한다고.
네, 밖으로 나간다고 해서 네, overhand shuffle이라고 합니다.
아, overhand shuffle? 예. 전 또 이제 오버한다고 해서.
아재 개그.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보통 카드를 좀 우리 마스터들이 섞으면 뭐 이런 식으로도 섞여.
Overhand shuffle. 네. 어우, 마술사 같아요.
이런 식으로도 섞여.
양꼬부님 마술사 같지 않아요? 아, 미국 가봤어요?
가봤죠?
진짜요?
제 누나 학교 때문에 가봤죠.
아, 그래요?
네.
있어 보인다.
유학파예요.
아, 그래요? 아, 있어 보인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카드도 만들기도 하고요.
네.
아이고, 실수했어요?
네. 아, 요 정도 실수는 뭐 괜찮습니다.
네, 애교로 받아주세요.
예, 요 정도는 뭐.
네. 자, 근데 이렇게 해주시면, 자, 보통 이제 그리고 카드를 섞어달라고 할 때 술 취한 사람들은 어떻게 섞을까요?
네. 술 취한 사람들이 카드를 못 봤는데 어떻게 섞을까요?
제 가족들 중에 삼촌한테 카드 섞어달라고 줬습니다.
네, 드렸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섞어요.
아, 그쵸. 예, 엉망진창으로 섞어버리네요.
<laughs> 이렇게 섞어버립니다.
예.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카드를 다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좀 귀찮죠.
네, 귀찮아요.
예.
하지만 다시 정리는 해야 되니까 일단 기다려보세요.
아니, 근데 이건 어떻게 하죠? 아, 예.
자, 카드를 그대로 잘 올려주시겠어요? 네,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아, 이걸요? 네, 안 보이게, 네.
네, 카드를 보시면 뭐 요런 면도 있을 거예요.
네.
그쵸? 요런 면도 있을 거고요.
네, 이런 모양도 있고요.
또 카드를 보시면 뭐 요런 면도 있을 거고요.
그렇죠.
카드를 좀 찾아볼게요.
네.
카드를 좀 찾아보면, 아, 양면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쵸?
예.
자, 이제부터요. 카드를 잘 내려놓고요.
네.
잘 보셔야 돼요. 제 손에 뭐가 있나요?
뭐 없어요. 제가 뭐 만져볼게요.
네.
예, 이상 없습니다.
네.
네. 없습니다.
이제부터 이 카드를 정리를 할 건데요.
네. 네.
잘 보셔야 돼요.
네.
보셨나요? 정리 다 했습니다.
뭘,
카드를 다 정리를 해놨어요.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거 아니에요?
아니, 아까 지주권 섞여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정리를 다 했어요.
정리 다 했다고요?
네.
어떻게 확인할까요?
잘 보시면요.
네.
카드를 잘 보시면 모든 카드를 이렇게 정리가 돼 있고요. 돼 있습니다.
네. 한 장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데요?
잠시만요.
네.
아, 일단 한 장은 <laughs> 내려놓고요.
예.
오늘따라 왜 이러지?
네.
나머지 카드는 다 정리가 돼 있죠.
제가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제가 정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지금 뭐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
네, 정리가 돼 있죠.
예, 완벽하게 정리가 됐네요. 뭐 뒤에도 이상이 없고요.
근데, 네.
네, 예, 이상이 없고요.
뒤에도 확실히 이상이 없고요.
네.
네.
자, 혹시 선택한 카드가 무슨 카드세요?
에이스 다이아몬드인가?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아, 에이스 다이아몬드, 에이스 다이아몬드.
<laughs> 자, 제가 무작정 섞어서 그리고 정리를 하고 한 장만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쵸?
네.
아까 선택한 카드가 무슨 카드라고요?
에이스 다이아몬드요.
이 카드가 에이스 다이아몬드라면 정말로 신기한 거겠죠?
신기하겠죠? 네. 와우.
에이스 다이아몬드. 감사합니다.
네. 이야.